자기 부모님한테 물어보겠다면서?
생각은 해봤는데 그렇게까지 무리해서 집을 사야 할까? 우리 나이도 얼마 안 됐는데 전세 사는 게 낫지 않아? 나는 대출 많이 받는 것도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너랑 나랑 돈을 반반씩 대고 사자니까. 전세 살기 시작하면 돈 못 모아. 이 년마다 전세금 올려줘야 하고 그 사이에 집값은 두 배로 뛰어 있다니까. 뭐가 됐건 대출 받을 수 있는 만큼 받아서 집을 사는 게 낫지.
그래도 전세 살면 이억 오천이면 되잖아. 그 정도면 오빠랑 내가 가진 돈에 조금만 보태면 되는데. 사억은 좀 무리라고 생각해. 대출만 이억을 받아야 하잖아.
이억 빌려봤자 한 달에 얼마 되지도 않아. 너 일억 있다면서? 나도 엄마한테 얘기하면 일억은 해주실 거고 나머지는 은행에서 대출 받자. 요즘 그 정도 대출 안 받는 사람이 어딨어?
오빠 진짜 간도 크다. 이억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이야기해? 우리 부모님도 그 정도 대출은 받아본 적 없으시대.
아직 우리 애도 없으니까 맞벌이해서 빨리 갚아버리면 돼. 둘이 같이 버니까 오 년이면 다 갚지 않을까?
그거야 오빠 하기 나름이겠지. 나는 지금까지 일억이라도 모았는데. 오빠는 회사 생활 육 년 했으면서 천만 원도 없잖아.
그거야 내가 차를 샀으니까 그렇지. 덕분에 너도 데이트할 때 버스 안 타고 좋았잖아. 원래 이 나이에 차 사면 돈 얼마 못 모으는 게 맞아. 할부금 내야지. 보험료에 기름값 들지. 내가 돈을 어떻게 모았겠어?
그래, 그건 이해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결혼해서 맞벌이 한다고 해도 오빠 생각처럼 그렇게까지 여유가 생기진 않을 거라는 소리야.
왜? 우리 둘이 한 달에 육백만 원 넘게 벌잖아. 이억 대출받아도 백만 원 정도 이자 갚고 한 이백만 원으로 생활비 쓰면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일 년에 원금 사천씩 갚을 수 있잖아. 넉넉 잡고 오 년이면 대출 다 갚겠다.
어휴, 그게 그렇게 계산처럼 딱딱 되면 얼마나 좋겠니? 아무튼 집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해보자.
우리 엄마 아빠가 일억 보태준다고 할 때 그냥 사자니까? 전세 산다고 하면 그만큼 안 줄 수도 있어.
그거야 내가 일억이 있으니까 어머님 아버님께서 똑같이 맞춰주시는 거지. 아 몰라, 나 진짜 대출은 신중하게 하고 싶은데. 그냥 전세 살면서 돈 모아서 집 사도 되겠구만.
전세 살다 보면 돈 모으는 속도보다 집값 오르는 속도가 더 빠르다니까? 내 말을 한번 믿어봐.
일단 알겠어. 저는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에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당시에 만나던 남자친구가 무조건 집을 사자고 밀어붙였습니다. 제가 모은 돈 일억, 그리고 남자친구 부모님이 일억을 보태주신다고 했고 이십오 평 아파트 매매 가격이 사억 초반이었습니다. 전세로 살면 크게 대출 안 받아도 되는데 집값의 절반이나 대출을 받는 것이 못마땅했지만 결국 남자친구 말대로 집을 사게 되었어요. 다만 제가 대기업 계열사를 다니고 있었고 남자친구의 직장은 중소기업이라 은행 대출을 제 앞으로 하는 것이 유리하더라고요. 결혼식을 석 달 남겨두고 집을 샀는데 우리가 사자마자 집값이 뚝 떨어졌습니다.
야, 오늘 부동산 봤어? 삼억 팔천에 거래됐더라. 심지어 우리 집보다 높은 층인데. 이게 무슨 일이지?
아, 몰라. 아무래도 옆 동네에 신축 아파트 분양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사자마자 두 달 만에 이천 넘게 빠지는 게 말이 되는 건가 싶네.
아직 들어가서 살지도 못했는데. 이천만 원 너무 아깝다 진짜. 어떻게 하지? 괜히 샀네.
뭘 어떻게 해. 지금 샀으면 돈 아낄 수 있었겠지만 이미 저질러버린 거니까. 그냥 수습하면서 살아야지.
아, 두 달 전에 서둘러서 사지만 않았어도 지금 이천원 넘게 돈 아낀 거 아냐. 너가 끝까지 사지 말자고 말렸어야지.
이걸 지금 내 탓을 한다고? 난 전세 살자고 했던 사람이잖아.
물론 그렇긴 한데. 결국에 사자고 결정한 건 내가 아니라 너라니까. 그래서 대출도 너 앞으로 되어 있잖아.
와, 진짜 어이없네. 나는 오빠가 집 사자고 해서 오빠 이야기 들어준 죄밖에 없어.
아, 몰라. 우리 지금 그냥 이 집 팔고 다시 살까?
뭔 소리야. 세금이랑 복비도 다 냈는데. 이천 때문에 집 팔고 다시 사자고? 그 손해가 더 크겠다.
아니지. 이 집은 너가 샀으니까 너가 책임져. 나는 우리 엄마 돈 일억만 다시 돌려주면 돼.
지금 팔면 삼억 팔천도 못 받는데 오빠 돈 일억은 그대로 돌려받겠다는 거야? 나 혼자 손해 다 뒤집어 쓰라고?
그럼 어떡해? 아직 나는 그 집에 들어가서 산 적도 없는데. 내 돈은 그대로 돌려받아야지.
지금 농담하는 거지?
아니, 아까 우리 엄마가 그러던데. 집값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 팔라고. 너가 대출받고 너 명의로 샀으니까 책임도 너가 지는 게 맞잖아.
그게 내가 좋아서 그런 거야? 대출 심사 때문에 어쩔 수 없었잖아.
그래서 옛말에 어른들이 명의는 함부로 쓰는 거 아니라고 하셨잖아. 너가 너 이름으로 샀으니까 책임도 너가 지는 거지.
와, 진짜 어이없네. 나 이거 다 못 줘. 아니, 이 집 절대 이대로 손해보곤 못 팔아.
팔든 말든 나랑 상관없는데. 우리 엄마 돈 일억만 돌려주면 된다니까.
기다려봐. 내가 내일 변호사 상담 받을 테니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지 생각해볼게. 결국 그때 집값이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남자친구와 크게 다투고 결혼도 없던 일이 되어버렸어요. 집을 사고 싶다고 할 때는 온갖 사탕 발림으로 좋은 말만 하더니 조금 떨어지자마자 저보고 그 손해를 다 뒤집어 쓰라는 말이 너무나도 황당했습니다. 오만정이 떨어져서 결혼은 없던 일이 되었고 저희 부모님한테 이야기했더니 손해를 제가 다 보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하시네요. 어차피 제 이름으로 대출도 받았고 세금이며 부대비용 쓴 것도 있어서 이대로 손해보고 팔아버리긴 아까웠어요.
결국 부모님이 돈을 빌려주셔서 일억에서 천만 원을 제한 구천만 원을 남자친구에게 돌려주고 저희 결혼은 없던 일이 되었습니다. 저도 이십오 평 아파트에서 혼자 궁상맞게 살 이유는 없어서 전세를 줘버렸고 그리고 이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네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저는 새로 좋은 사람을 만나서 다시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그 사이에 떨어졌던 집값은 금방 원상 회복을 하고 지금은 오히려 더 올라서 오억을 훌쩍 넘어서 가장 최근 거래 가격은 오억 육천이었어요. 다음 달에 결혼식을 올리면 그곳에 들어가서 신혼생활 시작할 생각이었죠. 그런데 이 년 전에 헤어진 전 남친에게 얼마 전 뜬금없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너 결혼한다는 소식 들었어.
어, 오랜만이네. 그동안 연락 한 통 없더니 무슨 일이야?
아니, 별일은 아니고 너 결혼 축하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서.
응, 고마워. 오빠도 좋은 여자 만나서 빨리 결혼해야지.
그러게, 난 너랑 헤어지고 아직 좋은 사람을 못 찾았어. 운명의 상대가 나타나지 않나 봐.
그래, 안타깝네. 근데 오빠, 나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별로 중요한 할 말 없으면 이만 가볼게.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남자친구가 오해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 연락은 안 해줬으면 좋겠어. 축하해줘서 고맙고 오빠도 잘 지내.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야, 내가 미련이라도 남아서 연락한 줄 아냐? 오늘 보니까 집값 많이 올랐더라. 내가 사자고 했으니까 나한테도 지분이 있는 건 알지?
뭐? 그때 헤어지면서 구천만 원 돌려줬잖아.
아니, 계산은 똑바로 해야지. 난 애초에 그 집에 일억을 투자했어. 그리고 지금 오억도 넘었는데 나한테 수익의 절반은 줘야 할 거 아니야?
진짜 뭔 헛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너한테 돈을 왜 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때 못 돌려받은 천만 원이랑 집값 오른 돈에서 오천만 원만 더 받을게. 합쳐서 육천 딱 여기서 우리 지분 정리하고 끝내자.
그때 구천 주고 우리 계산은 끝났어. 구질구질하게 이러지 말자.
그건 너 생각이고 나 아니었으면 너가 그 집을 샀을 것 같아? 아무튼 육천만 원 안 주면 고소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고소? 그래, 맘대로 해봐. 고소 좋지? 너 근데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모르긴 뭘 몰라. 세상 물정 모르고 계산할 줄 모르는 건 너지.
너 내가 결혼한다는 소식은 용케 주워들었는데 누구랑 하는지는 모르고 있나 봐.
뭐? 누군데? 나라님이라도 되냐?
이 년 전에 너랑 파혼할 때 내가 변호사 상담 받는다고 했지? 그때 상담 한 번 해주고 그 이후로도 문제 해결하는데 너무 친절하게 도와주시더라. 상담료도 안 받으시길래 고마워서 밥 한 번 사드리고 하다가 그 인연으로 지금까지 만났어.
너가 변호사랑 결혼한다고?
생각해보면 이것도 너 덕분이네. 내가 집 산 것도 너 덕분이고 좋은 남자 만난 것도 너 덕분이고. 왜? 나한테 아까처럼 계속 돈 달라고 해봐.
아니다. 내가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더러운 게 누군지 모르겠네. 한 번만 더 이런 일로 돈 뜯어내려고 연락하려면 나 말고 내 남자친구랑 이야기하면 될 거야. 법률 상담 필요하면 언제든지 이야기하고, 알겠지? 그때 헤어지고 우연한 계기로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출발한 건 아니지만 조심스럽게 사귀다가 결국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헤어진 전 남자친구가 제게는 귀인이나 마찬가지네요. 집도 갖게 해주고 좋은 남자도 만나게 해줘서 조금이나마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물론 고마운 마음이랑 돈 계산은 별개라서 한 번만 더 돈 달라고 질척대면 바로 홍구멍을 내줘야겠어요.
너 오늘은 집에서 뭐 하고 있니? 아직도 계속 놀고 있는 거냐? 너 언제까지 그렇게 집에만 있을 거야?
어머님, 저는 결혼 전에 분명히 집에서 살림만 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강아지도 두 마리 키우기 때문에 집에서 애들이랑 있어주지 않으면 안 돼요.
그건 알지. 그런데 너도 한번 입장 바꿔 생각해봐라. 너가 애를 낳는 것도 아니고 네 남편은 쇠가 빠지게 일하느라 삐쩍 말랐는데 너는 집에서 놀고 있으니 지켜보는 내 입장에서 마음이 편하겠니?
아이 없이 살기로 한 거 남편도 다 동의하고 결혼한 건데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나가서 일을 안 한다고 해서 돈을 못 벌어오는 것도 아니고 저 혼자서 집안일 다 하고 있잖아요. 어머님도 평생 전업주부로 사셨으면서 대체 제가 왜 못마땅하신 건데요?
나는 그냥 너가 아까워서 그렇지. 그 좋은 대학 나와서 젊은 나이에 집에서 놀고만 있으니까.
제가 좋은 대학을 졸업했든 안 했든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꾸 이러시면 저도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
아유 됐다. 내가 말을 말아야지. 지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어른 말을 들을 생각을 안 한다니까?
저는 올해로 결혼 이 년차 서른세 살 여자입니다. 시어머니 말씀대로 저는 집에서 살림하는 백수면서 동시에 백수가 아니에요. 결혼하기 전에 친정아빠가 작은 상가 하나를 제 앞으로 돌려주셔서 매달 월세로 백오십만 원 수입이 발생하고 이십 대 초반 미국에서 대학 다니며 유학하던 시절에 친구도 없고 너무 외로워서 밤마다 취미삼아 노래를 작곡하고 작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아빠 친구 분들 중에 연예계 쪽에서 일하시는 분이 제 노래를 듣고는 그 중에 몇 곡을 가져가서 기존 가수 앨범에 사용하셨죠. 덕분에 저작권료로 많지는 않지만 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 정도의 돈이 들어옵니다. 제가 육 년간의 긴 미국 유학 생활을 끝내고 한국에 돌아와서 남부럽지 않은 대기업에 취직을 한 적도 있었는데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엄청난 노동 강도를 버티지 못하고 이 년 만에 건강까지 다 망가지더라고요. 더 이렇게 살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다 싶어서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쉬면서 살고 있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에게도 나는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일하겠다고 분명히 이야기했고 많지는 않지만 매달 제 앞으로 이백만 원 정도의 돈은 들어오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큰 부족함은 없었어요. 돈으로 따지자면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신혼집도 저희 친정아빠 명의로 된 집에서 공짜로 살고 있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남편에게 빌붙어 산다는 느낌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집에서 강아지 키우며 유유자적하게 사는 제 모습을 오직 시어머니 한 분만은 못마땅하게 여기고 잡아먹지 못해 안달이셨죠. 당신 엄마가 자꾸 나한테 이래서 돈 벌어오라고 난리야. 당신도 어머님이랑 똑같이 생각해. 내가 나가서 직장 다니고 돈 벌었으면 좋겠어?
우리 엄마는 당신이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 심심할까봐 그런 거지. 나는 별 생각 없어. 당신이 나가서 일을 하건 집에 있건 맘대로 해.
나 결혼하기 전에 했던 약속을 잊어버리지 마. 나 분명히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알아서 일하겠다고 했어. 내가 돈을 못 벌어오는 것도 아니고 나가서 일하라고 강요하는 순간 당신도 끝이야.
알았다니까. 엄마한테는 내가 이야기 잘할게.
얘기하기는 뭔 얘기를 해? 지금까지 이런 적이 한두 번이야? 대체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신다는 건지 모르겠네?
옛날 분들이라 어쩔 수 없어.
어머님도 평생 일 안 하셨으면서 왜 나한테만 자꾸 나가서 일하라는 건데?
너무 기분 나쁘게만 듣지 말고 그냥 걱정되니까 하시는 말이겠지.
내 앞에서 당신 엄마 편 들 거라면 그냥 당신 엄마랑 살아.
왜 또 그래?
남편은 중간에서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입장을 취하고 있었어요. 가장 확실하게 제 편을 들어주고 지켜줘야 할 사람이 저렇게 한 발짝 물러나 있으니까 그게 더 불안하고 답답하고 짜증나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 분명히 제 말에 동의하고 집에서 살림만 해도 먹고 사는데 아무런 문제 없다고 확인하고 결혼했는데 대체 왜 생각이 쉽게 바뀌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남편이 저렇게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시모는 집요하게 저를 공격했고 허구한 날 잔소리를 듣는 저도 점점 화가 쌓여만 가고 있었죠.
내가 친구한테 들었는데 공공도서관에서 일하면 시간도 짧게 일하고 몸이 힘들지도 않다더라.
어머님, 저 진짜 지금은 일하고 싶은 생각 없어요. 제 나름대로 집에서 하는 일도 있고 계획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 계획이라는 게 뭔데? 이 년이나 집에 있었으면 이제 슬슬 뭐라도 해야지. 사람이 집에만 들어앉아 있다 보면 점점 더 나가기 힘들어지는 법이야.
어머님도 나가서 일하신 적 없으시잖아요. 저도 그냥 내조 열심히 하고 집에서 살림 열심히 하겠다니까요?
삼십 년 전이랑 지금이랑 세상이 달라졌어. 집에만 있으면 쓸모없는 사람 취급당하는 거야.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요. 남편이 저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오긴 하지만 제가 집안일을 다 맡아서 하니까 따지고 보면 비슷한 거죠.
그래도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너가 남편 벌어오는 돈으로 먹고 사는 기생충처럼 보일 거다.
기생충이요? 아니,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럴 거였으면 아예 결혼하기 전에 반대를 하시지 그러셨어요.
그때는 너가 조금 쉬다가 다시 일하러 갈 줄 알았지. 누가 평생 그렇게 집에서 놀고 먹을 줄 알았니?
나가서 돈 한 푼 안 벌어보고 기생충처럼 집에서 놀고 먹은 건 어머님이죠. 저는 제가 먹고 쓰는 것 이상으로 돈 벌고 있다니까요?
나 때는 다 이렇게 살았다. 요즘은 맞벌이 하는 게 당연한 세상이고 너는 어째 젊은 애가 생각하는 건 나보다도 못하냐?
자꾸 이러실 거면 그냥 차라리 어머님 아들이랑 그만 살게요. 제가 눈에 안 보여야 만족하시겠죠? 이따 오빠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짐 싸서 나가라고 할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저놈의 성질머리하고는.
그리고 그날 저녁에 정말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당신 엄마 때문에 같이 못 살겠으니까 짐 싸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영문도 모른 채 쫓겨나면서 뭐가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고 저는 낮에 어머님과 나눴던 카톡 내용도 보여주고 더 이상 당신이 벌어오는 돈으로 먹고 사는 식충이처럼 보이기 싫으니까 이혼을 하던지 각자 알아서 따로 살자고 했죠. 남편이 자기가 엄마를 설득해보겠다고 했지만 지금까지 한두 번도 아니고 더는 못 참겠어요. 뭐라 하는 이야기도 듣지 않고 남편을 집에서 쫓아냈고 갈 곳이 없으니 결국 한 시간 떨어진 시댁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남편이 시댁에 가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는 몰라도 얼마 지나지 않아 시모에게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아니, 너는 내가 뭐라고 한마디 했다고 진짜 남편을 쫓아내? 결혼 생활이 애들 소꿉장난인 줄 아니?
결혼이 장난이라 생각하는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시죠. 남편이랑 다 합의하고 저희끼리 아무 문제 없이 사는데도 끝까지 이상한 소리하고 저를 식충이 취급하시는 건 어머님이시잖아요.
야, 내가 며느리한테 그 정도 이야기도 못하니? 사지멀쩡한 애가 나가서 일하고 돈 벌라는 소리가 그렇게 잘못된 거야?
저 돈 벌고 있다니까요? 집에서 살림만 하면서도 매달 이백만 원 이상 잘만 벌고 있어요. 그냥 어머님이 제가 노는 꼴 보기 싫어서 생트집 잡으시는 거지. 제가 욕먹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나는 세상에 돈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사람이 대학까지 나오고 많이 배웠으면 나가서 일을 해야 쓸모있는 사람이지.
어머님이 저 유학 갔다 오는데 학비라도 한번 보태주신 적 있으세요? 우리 부모님이 괜찮다는데 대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 됐고. 어차피 이혼할 거니까 앞으로 저한테 이딴 소리 하지도 마세요.
너한테는 이혼이 그렇게 쉽니? 둘이서 가정 이루고 살기로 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잘 살아야지. 네 남편 지금 돌려보낼 테니까 너도 내 이야기 한번 잘 생각해봐라. 당장 내가 하는 소리가 듣기 싫더라도 너한테 다 도움되는 소리야.
뭐래? 남편이랑 제가 문제 있어서 이혼하는 게 아니라 아줌마 며느리로 더 이상 못 살겠다고. 집 현관문도 절대 안 열어줄 거니까 은근슬쩍 돌려보낼 생각하지 마세요. 나가서 일 잘하고 뼈 빠지게 일해서 돈 벌어오는 며느리한테 새 장가 들이시고요.
너 진짜 이렇게 끝내면 후회하게 될 거야.
후회는 내가 아니라 그쪽에서 하겠죠. 그렇게 저는 남편 쫓아내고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어요. 어차피 벌어다 주는 월급 없어도 저 하나 먹고 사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고 여차하면 친정 부모님들에게 더 도와달라고 하면 그만입니다. 내가 알아서 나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겠다는데 왜 그렇게 못마땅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돈을 안 벌어옵니까? 집안일을 소홀히 했습니까? 남편이 한 달 내내 일해서 삼백만 원 겨우 벌어오는데 저는 집에서 놀고 먹으면서 이백만 원 넘게 벌고 있잖아요. 집안일까지 저 혼자서 다 하고 있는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셨는지 모르겠어요. 남편에게 너희 엄마 얼굴 보는 것도 싫고 다 지긋지긋하니까 빨리 이혼 절차 마무리 짓고 각자 인생 살자고 했는데 아직까지 대답도 없네요. 그냥 이렇게 뭉개고 있다 보면 재화가 풀릴 줄 아나 봅니다. 식충이 취급받으면서 결혼 생활 계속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정작 우리 부모님도 가만히 있는데 왜 한 푼 보태준 적도 없는 시모가 저 난리인지. 그렇게 여자도 나가서 일해야 하는 시대라면 어머님이나 당장 나가서 일하셨으면 좋겠네요. 맨날 돈 없다고 용돈 달라고 하시지 말고요. 이제 아들이랑 같이 살 테니 아들한테 용돈이며 생활비며 달라고 하면 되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